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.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.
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. 오늘 새로운 공지사항이 하나 떴는데요. 벚꽃 장식을 한 포켓몬 등과 봄을 맞이하세요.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네, 트레이너 여러분, 벚꽃 꽃장식 그리고 많은 알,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단 하나, 봄 이벤트를 개최합니다. 꽃으로 한껏 단장한 포켓몬이 등장하고 포켓몬고에 처음으로 에리본이 등장합니다. 포켓몬고의 봄을 만끽하세요. 네, 봄 이벤트 진행 기간은 4월 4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4월 10일 월요일 오후 8시까지 진행되고요. 자, 새로운 포켓몬이 등장합니다. 네, 제니 등의 포켓몬 에블리와 에리본이 처음으로 등장하고요. 이번 이벤트에 또 새로운 의상 입은 포켓몬이 등장합니다. 뭐 예전부터 막 돌고 도는, 이번엔 벚꽃을 달고 있다, 그죠? 이렇게 쭉 나오고요. 네, 이벤트 보너스입니다. 알 부화할 때 포켓몬 사탕 2배, 그리고 부화거리 2분의 1, 그리고 행복의 알이 1시간 동안, 굉장히 오랜만에 주는 이벤트인 것 같고, 자, 야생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. 예, 다 예쁘다, 그죠? 레이드 할 때 필요한 거는 유일하게 이어롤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운이 좋으면 다음 포켓몬을 또 만날 수 있습니다. 럭키 토게틱. 네, 그나마 토게틱, 토게틱은 맛있겠다, 그죠? 자, 그리고 레이드 배틀입니다. 네, 1성, 3성 이렇게 쭉 나오고, 네, 전설에는 루기아 계속 이어지고, 네, 메가에는 이어로비 나옵니다. 그리고 알 부화 목록인데요. 네, EV 뭐 이런 게 쭉 있는데, 리오르 맛있겠다, 그죠? 리오르 굉장히 오랜만에 또 맛있는 거 나오고, 자, 그리고 필드 리서치 과제 포켓몬입니다. 네. 그리고 컬렉션 챌린지 또 있다고 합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의상 아이템, 핑복 후드티. 아, 예쁘다, 그죠? 네. 이렇게 해서 공지사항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다 살펴봤고요. 솔직히 꾸준히 해오신 분들께서는 아까 신상 포켓몬, 뭐 에리본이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코스튬 포켓몬들, 그거 말고는 특별히 뭐 할 게 없는 게 아닌가 생각해봅니다. 레이드용 포켓몬도 기존보다 좋은 거는 아직 나온 게 없고요. 네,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